그렇습니다. 네.
아, 지금 우리 박선원 의원님이 귀한 시간
아.
예.
내서 오셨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실 때 이거는 한번 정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테러 지정은
예, 예,
음.
예, 요거는 좀 할게요.
그렇죠.
예, 좀 제가 이 분위기를 좀 이어가야 되지만
예. 네네.
네네.
예.
예, 지금 많은 분들이 지켜볼 때 이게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이상한 일인지는 여러분과 함께 좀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 이제 선거와 관련해서 디테일에 대한 부분은 좀 내일 또 하면 되니까.
네네.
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아, 이재명 대표 테러를 당합니다. 아, 그 테러 장면이 이제 새롭게 공개가 됐는데 이게 워낙 끔찍해가지고 저희가 틀면서도 계속 주저하게 되지만 아, 안철수 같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음. 음.
아.
이 영상을 저희가 안 띄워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우. 끔찍해요 진짜.
아, 이 끔찍한 일이 발생을 했는데 저희 테러범 김진성은 이재명 대표를 정말로 정말로 죽이려고 했습니다.
네.
칼을 찌르기 전용 칼로 개조까지 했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제 대법에서 고작 십오 년형 확정받았거든요.
네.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끔찍한 일이 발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의 총리실과 국정원은 이 사건을 굉장히 경미한 사건으로 축소하려고 했고 경찰은 사건 현장을 이거를 깨끗하게 증거인멸을 어, 하려고 했습니다.
음.
네.
물청소 장면을 다시 한번 또 보겠습니다. 이거는 뭐 볼 때마다 너무너무 이상해. 저렇게 사람들이 막고 있어 또. 현장을 막아가지고 나는 현장을 보존하는 줄 알았어요.
음.
그러니까요.
봐봐.
음.
엄청난 병력으로 둘러싸가지고 나는 그래서 현장을 보존하는 줄 알았어.
둘러싸서 못 보게.
그런데 저거를 물 청소를 해서 지웁니다.
치우는 거였어. 폴리스 라인 하나가 없네.
되게 이상하지 않아?
그렇죠.
막은 다음에 지워.
당연하죠.
그렇죠.
이 진짜 이상한 겁니다.
네.
이거는 볼 때마다 이상한 거예요. 어떻게 막은 다음에 지웁니까? 막은 다음에 보존하면 모를까.
예.
이상한 장면입니다. 그리고 김건희의 최측근 검사 출신 김상민은 국정원 특별보좌관으로 갑니다.
네.
김상민. 네. 윤석열 탄핵 선고 하루 전날인 사월 삼일에 보고서를 작성하는데 커터칼 살인 미수 사건, 테러 사건 아니다 라고 결론을 지어버립니다. 커터칼이라는 건 존재하지도 않아.
그렇죠.
아까 저희가 그 칼 봤잖아요.
어, 존재하지도 않아.
예.
그래서 이런 결론을 내림으로 인해서 이재명 유력 대선 후보는 제대로 된 보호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
네.
음.
이게 이상한 것의 연속이죠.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최근까지 우리 박선원 의원이 강력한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그 덕분이었던지 드디어 테러 사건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어.
이 테러 사건 지정이 어떤 의미를 갖게 되냐?
네.
테러 사건으로 지정이 되면 재조사가 가능합니다.
아 다시.
다시 이제 들여다볼 수 있어요.
어.
그래서 국수본은 티에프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범죄 동기, 범죄 배후, 그리고 테러로 지정하지 않은 이유, 증거를 인멸한 이유, 이런 것들을 다 새롭게 들여다보게 됩니다.
음. 어.
음.
네.
자, 그렇다면 배후, 이거 진짜 이상한 게 많거든요.
아 배후에?
음.
배후가 그동안에 문제 제기가 많이 됐어요. 이거 단독 범행이 아닐 가능성을 너무나 많은 곳에서 문제 제기를 했었어.
아, 그럼요.
음. 테러 사건 하루 전 일월 일일에 김진성이가 창원시 모텔에 가는데 모텔까지 데려다 준 사람이 있었어.
차로?
차로.
어.
그게 또 심지어 영상으로 남아있어요.
네.
영상 보겠습니다. 테러 사건은 일월 이일, 이 장면은 일월 일일입니다.
일월 일일 저녁쯤.
일월 일일 저녁 모텔에 데려다 준 사람이 존재했다고.
예.
야. 저게 누구지?
자, 천천히 갑니다.
예.
네.
네.
테러범 김진성은 창원시 모텔에서 묵었어. 어, 창원시 모텔.
창원시 모텔.
근데 사건 현장은 가덕도, 예, 가덕도.
네.
모텔하고 사건 현장은 무려 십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거든요.
어 거리가 꽤 있네.
그런데 경찰은 배후가 없다. 그리고 테러범은 사건 현장 인근에서 잤다. 이런 식으로 브리핑을 해요. 그거 브리핑한 거 다시 한번 좀 보겠습니다.
어.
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일에 에, 피의자가 공범은 없고 개인적으로 범행했다고 진술했다.
이거를 브리핑을 해버려.
네. 그리고 일월 오일에는요.
어.
피의자는 부산 가덕도 인근의 한 모텔에 숙박했다. 이런 내용의 브리핑을 합니다.
이런 브리핑을 해버립니다.
네.
그런데 참으로 소름 끼치게도 김건희의 최측근 김충식 알죠?
아 김충식 알죠?
예, 김충식의 메모장을 보면 정말 많은 힌트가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메모장에 보면 손목사 세계로 교회 아시죠?
네.
예.
손목사 세계로
손현보.
교회.
교회, 그리고 아산 배방 부동산 칠억 이렇게 써 있어요.
칠억? 네.
그런데 김진성이 아산 배방 부동산을 했었어.
네.
실제로.
아.
네.
예.
예.
그리고 아까 벤츠로 태워줬다는 저 사람 있잖아요.
네.
저 사람이 세계로 교회 교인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음.
교인이라고 본인이 얘기했다는 언론
예.
예 예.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예예.
예.
나왔죠.
예.
아 벤츠 운전자가?
예.
뭐야 이거는
와, 나는 진짜 모르겠어. 그래서 이걸 이제 다 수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테러로 지정을 했으니까.
음.
의원님.
예.
예, 정리 첨언.
해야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게 당일날 삼박자가 정말 이렇게 유기적으로 잘 맞물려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김진성이가 일월 일일 날 노무현 대통령 묘소 가서 참배할 때부터 우리 이재명 대표님을 죽이려고 상황을 보다가 문재인 대통령 사저로 인사드리고 간다니까 그쪽까지 또 추적했다가 거기 아닌갑다 그래가지고 일월 일일 저녁에 다시 그 차를 타고 저쪽까지 가요.
네.
가덕도 인근까지 가서 실제로 범행한 시간에 경찰들이 보면은 하나도 안 움직여요.
와.
그 많은 경찰들이 있었는데 이, 이 대표님이 쓰러져서 누워 계시는데 이 대표님 아 내가 이렇게 죽는가 보다 이런 생각을
와.
음, 그
하셨다잖아요.
네.
마지막 하늘이구나 이렇게
예? 예.
네.
생각했대 그때.
그 순간에 아무것도 안 해.
와, 그 진짜.
마치 돌아가시를 기다리는 것처럼 아무것도 안 해.
와.
방관하고 있어요. 사, 신속하게 찔렀는데 방관하고 있어.
와.
그 다음에 진짜 더 신속하게 돌아간 이 하나의 흐름이 있는데 그것은 곧 이재명 나무젓가락에 찔렸다. 또 이재명 대표님이 무슨 헬기 갑질을 했다.
음. 네.
이런 식으로 해갖고
프레임 전환시켜.
네.
이재명 대표님한테 완전히 덮어씌우기로 해.
그렇습니다.
그래 놓고 경찰에서는 범인을 확보했으니까 테러 부산지부에서 국정원이 소방대원까지 아홉 명이 가는데 일개 사급 총경이 이걸 막아. 두 번이 간다고 갔는데 막아요. 국정원 대테러팀이 갔는데 막힐 수가 있어요?
또 그거 있잖아요.
안 되잖아요.
피 묻은 와이셔츠 버려.
그렇죠. 그러니까
음. 어, 어,
어.
이렇게 사건을 은폐하고 차단하는 것은 매우 조직적으로 되는 거예요.
어.
그럼 이게 어떤 구도냐면 자, 바탕에서는 보이지 않는 어둠의 세력이 테러를 저질러요.
네. 네네. 아, 테러.
이거는 어떤 집단이 저질러요.
테러 저질러.
그러면은 예를 들면 대통령실이든 어디가 됐든 홍보수석실이나 시민사회수석실을 총가동을 해가지고 윤석열에 가동을 해서 자작극이다 뭐다 해가지고 완전히 그냥 극우 유튜버들 그렇게 순식간에 벌떼처럼 달라들고 어?
음. 음. 여론. 맞아요.
그다음에 대, 우리 대통령님 당시 이재명 대표가 헬기 탈라고 그러니까 완전히 나쁜 사람 만들어버리고 일단은 총동원이 돼.
네. 그 맞아. 진짜 그랬어.
언론과 이게 권력이. 그래놓고 세 번째로 이 국가 권력 전체예요.
음.
그러니까는 윤석열, 이상민, 윤희근 경찰청장, 우철문 부산경찰청장 이하 오경미 강서경찰청장부터 쭉 이들이 은폐 차단한다고.
네.
그러니까 이 국가 권력, 그다음에 여론 호도 집단, 그리고 범행했을 때 그 배후 세력, 이 세, 세 가지가 그렇게 잘 맞아 돌아갈 수가 없어요.
음. 그렇겠죠.
그러니까는 일반 테러 범죄 조직 플러스 국가 공권력에 대한 테러에 의한 테러다.
아.
이렇게 넓게 잡고 수사를 해야 되는데 겁나 걱정이 돼요.
네. 어, 왜요?
왜냐하면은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구일까지 하도 김민석 총리가 쪼아대니까 국정원에서 이 합동조사단을 만들었는데 경찰 둘, 뭐 소방 둘, 그다음에 뭐 국정원 둘, 뭐 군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한 일곱 명으로 짠 것 같아요.
아, 네. 아, 티에프팀이라는 게 일곱 명이에요?
합조단을 아니 아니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구일까지 이게 테러인지 아닌지 보려고 짰는데 거기에 강서경찰서 사람이 있었다니까 이게 말이 돼요?
아. 아, 어. 아, 아, 네네네. 네.
아.
아.
그래가지고 계속 신중 판단 이렇게 막 질질 끌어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러라고 지정을 해도 될 것 같다. 다만 법리 검토를 해야 된다. 그래갖고 또 시간을 끌어.
아.
하도 열받아서 총리실에다가 그 새로 된 테러 대응 센터장 새로 된 사람이 있어요. 박원호라고. 그 사람하고 통화했는데 여전히 신중해야 된다. 이게 속 터진 소리만 하고 있는데 이 국수본의 티에프가 제대로 수사를 할 건가?
아. 아, 그랬구나.
사실은 국가정보원이 나서야 돼.
아.
테러 방지법은 국정원법입니다. 그래서 이 배후 세력들을 일단 테러 위험 인물과 배후 세력이 있다는 전제하에 수사를 정말로 광범위하게 해야 돼요. 근데 그렇게 할 수 있을지 굉장히 의심스러워요.
아.
왜? 이 국정원의 이, 이 사건을 맡긴 이 친구 자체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날 그 문자 보낸 그 과정에서 작업을 했던 정모 기획관이에요.
어.
그 기획관이 지금 국정원의 이 테러 문제를 처리하겠다는 책임자로 돼 있어요. 내가 미치고 돌아버린다니까.
아.
음.
그래서 우리가
아, 이러면 안 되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서로 국정원 쪽은 국정원 꼬리 자르기, 예? 경찰은 경찰 보호하기 돼가지고 탈탈 털었는데 아무것도 없네 해가지고 이재명 정부의 공권력 행사를 완전히 창피하게 만들어버려가지고 이후 어떠한 공권력 행사나 정당 사법권 행사 수사조차도 무위로 돌려버리는 오히려 소재로 악용될 가능성이 있어요.
아. 아.
내가 진짜 이거 우려하지 않을 수 없어요.
아.
개탄하지 않을 수 없어요.
아, 그건 안 되지.
예.
아니, 자기 만약에 이걸 제대로 엄정하게 수사를 한다면 자신의 잘못이 들통날 수 있는데 어떻게 이걸 수사를 제대로 하겠어요?
그렇죠. 그럼요. 그야말로 이게 이해충돌 사안이지.
야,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당시에 국정원 직원이 현장에 갔고 그다음에 못, 못 가게 막, 막습니다 하면은 돌아갈까요 말까요 상부 지시하면 상부에서 돌아오라고 한 사람부터 시작을 해서 다 치면 이거는 공수처가 워낙 워낙 일을 안 해서 지금 그런데, 예?
네.
공수처까지 합동으로 해야지 이거 경찰에다 맡겨갖고 안 됩니다.
아,
예?
네.
그리고 더 웃긴 거는 국정원은 뒤로 빠졌어.
또 난 기대했지 또.
와, 우리 수사권도 없다. 무슨 소리예요? 무슨 대테러팀이 수사권 가지고 지금 그동안 수사했나요? 다 특사경 자기, 특사경증 갖고 다 활동을 했어요. 아니 국, 국가정보원의 대테러팀이 아니 경기도 특사경보다 못하냐고요.
아,
<laughs>
어? 수사를 안 하려고 그러고 경찰이 하면은 경찰이 끼워주면 우리가 가서 도와줄게 정도의 태도예요.
음.
아,
누가 누가 그 태도인지까지 내가 말을 못 하겠는데 그런 태도예요. 그리고 미안한 이야기지만 우리 총리실도 계속 지고 가야 되는데 아 테러 지정했으니까 우리 역할 끝났다 이럴 가능성이 있어요.
네. 아, 네.
예? 그다음에 행안부 장관 지시하셔야죠.
네.
이거 자기 일처럼 해야죠. 행안부 장관에도 모든 사람이 테러 대상이에요.
그래서 누가 그 누가 됐든 간에 그렇게
맞습니다. 네.
예, 누가 됐든 간에 지금 국회의원, 그다음에 오, 오, 오부 요인, 그다음에 칠 대 종단 지도자들,
당하면.
네.
그다음에 오 대 단체장, 경제 단체장들, 그리고 주한 외교 사절해서 약 오백사십 명이 국가정보원에 의해서 테러 음.
네.
위협으로 또 보호해야 대상자로 돼 있어요. 돼 있어.
아, 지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당시 야당 대표 이재명 대표님은 몇 번이고 보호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이분이 사고를 당하면 무조건 대테러팀이 가야 돼요.
아.
그리고 이 피해자인 이재명 대표님을 만나러 가야 돼. 강서경찰서에 맥혀서 그냥 주저앉는 게 아니고 음. 그런 거 일치 안 했잖아요.
아.
초동수사 일치 안 했잖아요. 그리고 현장에 있던 사람들 반경 한 백 미터, 백 미터 사방을 쳐놓고 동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추적해가지고 다 신문해서 수사를 해야 돼요.
음.
지금이라도.
네.
그러니까 하나도 안 했어요. 그래놓고 지금 와서 증거가 없다 이런 소리 해가지고 발뺌할 가능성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방에 또 팀을 또 꾸렸습니다.
아, 또 그러셨어요.
추적팀.
아유, 고생하시네.
네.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계속 앞서 약간 반발 앞서서 끌고 나가줘야지 이 사람들 절대 그냥 할 사람이 아니에요.
아.
웃긴 사람들이에요.
저는 티에프 구성했다고 해서 기분 좋아가지고 모셨죠.
어? 아니 윤석열 정권 되면은 시키지 않은 일도 그 뭐야 그 망나니 칼춤 추는 자들이 우리 진보 정권만 들으면 갑자기 법적 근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유.
법적 근거가 있잖아요. 그러면 또 시행령이 없는데요?
네.
안 해요.
음.
그러니까 장관들이 책임 있게 하셔야 돼요. 미안한 이야기.
네.
내 말하면 또 내 지지자들이 왜 니네 이재명 정부 욕하냐는데 <laughs> 이재명 정부 욕하는 게 아니에요.
확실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네.
어, 일을 좀
네.
예.
잘 해주십시오 하는 거예요.
그래, 네, 네.
아니, 이제 중요한 말씀이에요.
네.
사실은 민주정부가 들어서면 늘 일종의 한계 같은 게 있는데 이거는 지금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민주당 의원을 하다가 장관이 된 사람들이 보호하기 위해서 뭐를 다시 수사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예.
지금
음.
아니죠.
국가의 주요 인사가 테러를 당했는데 그것이 왜 제대로 낱낱이 규명되지 않고 정해진 법률에 의해서 권한을 행사하는 공무원이 없었고 일을 해야 될 공무원들은 왜 다 뒤로 빠졌는가를 새로운 정부가 제대로 바로 잡아서 국가 기능이 제대로 정상화되도록 발휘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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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당연한 말씀이죠.
그렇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판결을 당연히 헌법 정신을 최우위에 두고 하듯이 이것도 국가의 기능이 공무원을 통해서 어떻게 정상적으로 법이 집행돼야 되는 걸 바로잡아가는 과정인데 이거를 행여라도 지금 우리 정부 내각의 인사들이 내가 마치 대통령한테 잘 보이려고 대통령을 보호하는 사람으로 비칠까 봐 그래서 망설이고 있다면 그런 생각 제발 하지
네. 아유. 아유.
아유, 제발 그런
마시라.
아.
절대 그러면 안 된다.
충성심이라도 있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발 안 그랬으면 좋겠어.
아니, 근데 이렇게 명확한 혐의가 있는데 누가 그렇게 생각합니까?
아 그러니까 제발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런 일종의 그걸 도덕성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
네.
어, 우리가 나서서 하는 건 좀 그런 거 아니야?
아.
뭐 이런 식의 생각.
아, 그래요?
그게 아니라고요. 지금 이거는 상황이.
음. 알겠습니다. 자, 우리 박선원 의원님도 빨리 가셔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김상민에 대해서 한마디만 할게요.
아, 네.
김상민이 지난해 이제 그 파면 하루 전 사월 삼일 날 이제 테러가 아니다.
네.
그 이유가 커터칼이다 돼 있잖아요.
커터칼.
커터칼 아니잖아요.
네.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요, 허위 공문서를 작성을 해서 총리실 대테러 센터에 주고 대테러 센터가 이후 대선 기간 동안 이재명 후보는 테러에 당한 거 아니니까 보호하지 않아도 된다.
네.
하고 공중에 뛰어나가지고, 예? 누구도 테러를 해, 해도 상관없다라는 식으로 대통령 후보와 대통령 선거를 그렇게 망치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거는 이거 국헌문란입니다.
네.
그러니까 김상민은 허위 문서를 작성했고 허위 문서를 작성해서 총리실 대테러센터에 정당한 권한 행사를 방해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헌법 질서를 위반했고 그 위반한 것 전체적인 것이 국가정보원에서 가장 강력하게 금지시키는 정치행위 금지법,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정치 관여,
아, 저,
즉 정치관여죄를
정치 관여 금지.
어.
네.
범한 거예요. 이 사람 고소 고발해야 됩니다.
어.
아, 그렇죠. 네.
아, 너무 예리한 질문.
정치 관여자 딱 해당. 아니 의원님, 저 커터칼 국회에서 한 번도 저 실물 영상 띄운 적이 없어요?
커터칼이요?
아, 아니, 저 커터칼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한테 저
아, 아니 시,
예.
칼 사진 보여줬잖아요.
실물. 어, 어.
예, 보였죠?
다, 다 국힘원들 다 봤잖아요.
보여줬죠? 예.
예.
아니 당연히 작년 사월 삼일 날 다 알죠.
그러니까, 예.
저런 칼이 저거였다는 거.
음.
그리고 김상민이 기본적으로 테러인지 아닌지 판단하려 그러면은 국정원 대테러국에 있는 자료를 한 번은 읽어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읽어보면 거기에 어떤 칼이 쓰였, 사용되었다 이 정도는 있잖아요.
네.
예?
네.
그러니까 국가정보원 기획조정실 법무처에서는 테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보고서 썼어요.
음.
이미 음,
근데 김상민이 아니다, 테러가 아니다라고 했고 국가정보원의 조태용과 오호룡 일 차장은 이거를 총리실한테 보낸 거예요.
아니다. 예.
예.
그렇지. 예, 의도적 허위 공문서입니다.
한덕수, 한덕수 밑에. 예.
그렇죠. 아니 나,
의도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건 정치 관여가 집단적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집단적으로.
조태용 이하 전원.
어.
예.
근데
나 안철수 좀 여기 출연시켜가지고 저 칼 보여주면서 커터칼이냐고 아니냐고 물어봤으면 좋겠어.
아니 근데 안철수는 진짜 더 악질인 게 본인은 의사잖아요.
살짝 긁힌 거라고 그러고. 음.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안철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악질인 거예요.
정말 나빠. 어.
그러니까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칼 하나 놓고 나무젓가락 하나 놓고 서로 찌르기 한번 해봤으면 좋겠단 말하면 안 되겠죠.
아, 네. 아, 그런 말은 아예 삼가하는 게 좋겠어요.
예, 그런 말은 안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예.
자, 우리 의원님 빨리 가셔야 되기 때문에 저희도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어, 굉장히 홀가분한 기분입니다.
아.
하지만 여기서 해이해지면 또 안 되는 거 알죠?
그렇죠.
요럴 때 꼭 이상한 게 나와. 아, 긴장 늦추지 않고 계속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박선원 티비의 진행자 박선원 의원이었습니다.
박선원 티비 구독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